뭐야, 내 해바라기 어딨어? 내 작물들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 요즘.
뭐야, 내 번데기 어딨어?
아니, 우리들 중에 과일 murder가 있다고?
그래서 내가 생각한 범인은 두 명 중에 한 명이야.
난 보낸다.
아, 나 진짜 어이없네.
나도 보낸다, 나.
아, 이걸 보낸다고?
보낸다.
너희 후회하게 될 거야. 나는 murder가 아니야!
뭐야?
murder 아니라고?
이야, 내 농장에 있는 해바라기 좀 볼까? 짜잔! 뭐야, 내 해바라기 어딨어? 내 작물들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 요즘.
뭐야, 내 번데기 어딨어?
우와, 뭐야, 모찌! 나무에 있던 엄청 큰 코코넛 사라졌어! 어떡해!
우리 집에 있는 큰 콩 어디 갔지? 그거 사라져서 없어졌는데 누가 자꾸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우리 집에 있던 왕포도도 사라졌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얘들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너네도 혹시 다 작물 사라졌어?
내 왕포도다!
그래, 이거 뭔 일이래?
뭔 일이야?
잠깐만. 하늘에 글씨가?
너희들 중 한 명은 과일 murder다. 과일 murder가 지금 너희의 밭에 있는 과일과 채소를 모조리 다 뜯어가지. 너희는 과일 murder가 무엇을 뜯는지 밝혀내야 한다. 안 그럼 과일 murder가 너희의 모든 작물을 다 뜯어갈 테니까.
들었어?
아니, 우리들 중에 과일 murder가 있다고?
우리 집 murder가 있다고?
와, 이 녀석들 진짜!
너지? 너지?
아, 진짜 못 믿겠다, 진짜.
야, 아무도 못 믿겠네 이거 진짜.
와, 너희들 도둑놈 진짜, 과일 murder 진짜.
내가 이 범인을 무조건 잡아야겠어.
어? 그래, 잡아준다 내가!
농장 빨리 외우러 가!
바로 쳐버릴 거야.
농장 지키러 가야지.
아, 어디 보자. 내 밭에는 강낭콩 2개에다가 큰 용과 2개, 그리고 꽃 3개 잘락 있고 고추가 한 5개 있어.
해바라기에다가
여기 번데기 하나에다가 번데기 2개.
멜론 꽃 있고.
오케이, 좋았어. 다 외웠어.
자,
murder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내가 다른 멤버들의 밭까지 다 외워서 범인을 찾아주겠어.
야, 아름아, 아름아, 내가 너 거 외워줄게. 어?
저러면서 훔치려는 거 아니야, 저거.
자, 아름이 여기 멜론 있고.
내 밭에서 나가!
야, 나 아니야.
내 밭에서 나가! 오빠 murder잖아!
아이, 같이 외워야 될 거 아니야, 니 거 하려면은.
외우지 마! 저리 가!
아, 진짜 왜 저래 저거.
아!
일단은 모찌 집에 대나무 밭 있고,
꽃밭 있고 엄청 큰 망고 있고 예쁜 코코넛 나무랑 포도나무, 그리고 용과랑 콩나무랑 짜자잔 선인장나무, 사과나무까지 있죠.
자, 이렇게 외웠으니까 이제 사라지는 거는 알 수 있을 거야. 마음 편하게 다른 사람들 관찰 좀 하고 와야겠다. 일단은 아름지가 집 밖으로 나오면서 왜 모찌한테 오지? 뭐지 수상한데. 아름지!
찌엘아!
우리 집으로 바로 지켜가네. 무슨 일이야?
아이, 나 그냥 찌엘이 것까지 볼라 그랬지.
아, 외워주려고?
어, 당연하지.
좋아, 나도 그럼 아름지 거 외워줄게.
아, 그래.
저기 뭘 들고 있는데 저게 뭐지? 받았나? 뇌물 주는 거야 뭐야? 어? 지금 평학이가 누나 이거 줄 테니까 내가 murder인 거 거짓말로 해줘 알겠지? 알겠어. 그거 다 주면 거짓말로 해줄게 이러는 거 같은데? 이건 평학인 거 같아. 긴급 소집! 긴급 소집!
긴급 소집!
무슨 일이야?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뭔데?
자, 저는 누군가가 murder인 걸 들켜서 누군가에게 뇌물을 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 오. 뭐죠?
평학군이 모양몬에 패배하는 과일을 모양몬한테 그냥 주는 걸 발견했어.
어?
아,
murder인 걸 들켜서 뇌물을 주는 거지.
네. 아, 뇌물이라니. 저기는 용과가 너무 탐나가지고 물물 거래를 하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맞아.
물물거래?
물물교환?
어.
야, 근데 물물교환은 뭐 이렇게 훔친 게 아니잖아.
예, 물물 교환, 물물 교환.
그래.
그치.
아, 그 뇌물을 주는
맞아.
진짜 물물교환
그렇지
그거 말하는 거지
맞아?
않던 거 아니야?
맞아, 이거 맞아.
이거.
그래.
근데 이거 물물 교환 한다고 내가 줬거든? 근데 용과를 안 줘.
야, 이거
<laughs> 나 도둑 맞았어.
야, 이거 사기꾼인데 이거 murder는 아니야.
사기꾼이네!
근데
그래, 맞아.
그럼
murder는
아, 진짜 murder를
그렇겠지?
아니잖아.
찾으라니까.
아, 뭐던 줄 알았는데.
정말.
아, 알겠어.
알았어.
뭐 알아내면 알려줘.
아싸, 인간 내가.
아,
뭐야, 없어진 거 있어?
뭐가 없어졌지?
뭐야, 작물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거 뭐가 없어졌는지도 모르겠네, 이거.
<laughs> 뭐야, 진짜 모르겠는데? 하나도 모르겠는데?
뭐야? 어? 야, 잠깐만. 너 여기 뭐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었지 않았어? 큰 거?
반짝반짝거림.
어, 이 꽃에 달려있던 막 큰 거 있었잖아. 네모난 거.
뭐야, 여기 큰 사과 어디 갔어?
그니까 그거 있었잖아.
맞네, 이거 사과 사라졌네, 사과.
뭐야?
근데 이게 나도 확신을 못 하겠는 게, 나 내 집에 자주 안 들어다녀가지고 누가 우리 집에 왔는지 잘 모르겠어.
응. 아이, 뭐야. <laughs> 네가 모르면.
단정짓기 너무 어려워. 이게 뭐야. 아, 범인이 누구지? 오케이, 결정했어.
긴급 소집?
긴급 소집?
뭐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무슨 긴급 소집이야?
뭐야, 뭐야?
쟤는?
무슨 일이야?
내가 범인을 잘 추려봤거든?
어.
어?
이쪽으로 와봐. 이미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우리 집 옆쪽에 엄청 큰 사과 이게 사라졌거든 지금?
그래, 맞아.
어, 맞아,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범인은 두 명 중에 한 명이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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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을 계속 지켜주겠다고 들쏘시고 다녔던 백현영.
형아가 내 형만 믿어, 형만. 너 형이 너 그 파 다 외워가지고 murder 하나도 안 털리게 해줄게.
와!
뭔 소리야? 나 이제 방금 한 번 왔는데.
아니면 옆집에서 가장 가까워서 훔칠 수 있는 모양몬.
야, 무슨 소리야?
야,
딱 모양몬 옆집이네.
그러네.
아니, 어이없네.
모양몬 이거 아까 계속 붙어 다니더니 너 그랬어?
아니야, 너지. 너야, 너. 뭘 지켜주기는 무슨.
아, 맞아.
자, 이것 봐. 간이 쬐꼬매가지고 옆에 있는 해바라기는 못 훔치고 여기 있는 사과만 훔친 거야.
그래, 어?
맞아!
이건 모양몬이야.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내가 봐도 이번 murder 소심해.
그래.
그래, 소심해, 소심해.
자, 모양몬 한번 해명해보시지.
자, 잘 들어봐, 내 말. 평학이네 밭에 있는 이 사과, 이거 없어진 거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 나야, 바로 나.
자작극이다!
와!
아!
자자가!
여기!
나 저기 사과 있는지도 몰랐어.
말이야!
왼쪽 보낸다! 오른쪽 안 보낸다!
아니, 아, 나 진짜
난 보낸다.
나도 보낸다, 나.
어이없네. 아, 이걸 보낸다고?
보낸다.
와!
잘 가라, 이 도둑놈.
너희 후회하게 될 거야. 나는 murder가 아니야!
어?
너도 아니라고?
어?
아니라고! 이 바보들아!
그럼 난가?
어?
나 아니야!
<laughs> 뭐 나라며.
야, 저기 사과 있는지도 몰랐어. 일단은 흩어져.
오케이.
아, 이거 뭐야, 바보야, 뭐야, 이거 아까 외우라니까 왜 아무도 몰라, 이거. 왜 몰라, 이거 훔쳐지는 거를. 자, 이거 평학이를 한번 제대로 한번 봐야겠어.
어, 뭐야? 무지개 번데기 사라졌다, 여기.
와, 또 사라졌어!
어.
진짜 편집할 때 훔칠 게 많아서 그래.
아, 그런가?
어, 잠깐만, 여기 기구소집!
어?
기구소집!
왜?
자, 저는 뭔가를 하나 보고 말았습니다. 모양몬 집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모양 문제?
그래요. 자, 모양몬 뭔가 달라진 거 없어, 얘들아?
뭔가 달라진 거?
달라졌다고?
관심 좀 가져, 이것들아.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아, 뭐 귀가 간지러.
어?
여기에 거대한 문멜론이 하나 얼은 게 있었잖아.
문멜론? 어?
맞네, 이거 4개, 이렇게 4개를 딱 뻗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 없네.
그래.
문멜론 도둑! 내 집에서도 문멜론이 사라졌었어.
그래.
야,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집에 아까 여기 뒤에 완전 큰 사과가 있었단 말이야.
아이, 뭐야, 뭐
이 사과도 없어졌다고.
아, 막 귀가 간지럽네.
뭐야.
영 혼이 들리네
아,
뭐야?
이거.
야,
뭐야.
환청이 막 들리네.
어쨌든 이것만 훔쳐진 것 같고.
우리 집에도 하나 있어.
그래?
따라와봐.
뭐.
아주 귀중한 걸 훔쳐왔거든? 여기 집 뒤에 이게 원래 번데기가 5개 있어야 되거든?
어.
이거 집 작아진 거 보여?
어?
어!
여기 또 무지개 번데기 사라졌어.
어?
왜?
솔직해.
무지개 번데기? 어, 잠깐만!
뭐야?
이건 찌엘이야.
어?
내가 분명 말했잖아. 찌엘이가 평학이 밭으로 간 후로 나오질 않았다고, 먹혔다고.
어. 야!
그 장소가 여기였거든!
왜?
진짜 아니야! 나 해명의 시간을 줘!
그래, 그래, 해명해봐, 모찌엘.
자, 내가 평학지 집으로 간 이유는 우리 집에 있던 커다란 과일을 내가 일부러 뽑았어.
오.
왜냐면은 훔쳤다고 얘기해주는 사람은 murder가 아닐 테니까.
오.
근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야, 다 기억을 못하니까 그렇지.
근데 아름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똑똑한 평학지가 얘기를 안 해주는 게 너무 수상한 거야.
어.
그래서 평학지 집으로 잠깐 왔다가 백현지랑 바로 얘기하러 갔잖아. 백현지 알잖아.
근데 그 전에 모양몬 쪽에서 오지 않았어?
모모지 죽었잖아.
자, 젤리 가운데 여기 보낸다, 여기 안 보낸다.
아니야.
좋아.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나 진짜 아니야. 후회하지 마.
그래, 오빠 먼저 투표해.
후회는 보낸다.
나는 안 보낸다.
그래, 맞아. 젤리는 지금까지 자작극을 한 거야.
어?
어?
실제로 자기 작물을 일부러 뜯어온 거지.
어?
왜냐하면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야!
어?
알리바바 녀석!
알리바바!
아니,
뭐라는 거야?
없애버려!
없애버려!
난 진짜 murder가 아니었어.
그래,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니라니까.
이럴 수가! 아름인가? 아름인가? 젤리를 한번 보자. 젤리는 무엇을 없어졌을까?
이상해. 아하. 확실한 증거가 잡혀버렸다고? 에이, 브로.
Yo, bro.
아까 찌리 누나 밭에서 콩나무 위에 올라가서 보고 있었거든.
어? 아, 진짜? 말해봐.
내가 뭐 딸기 많고 블루베리 많고 많고 했던 거 중에서 딱 개수 특정 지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어?
여기 호박 2개 있다 했잖아.
그렇네?
근데 아까 전에 백현이 형이 이 집에서 나오는 걸 내가 봤어.
와! 진짜? 야! 머더는 오빠다!
Murder 잡았다.
가자! 긴급 소집!
긴급 소집!
간다!
뭐야? 뭐 찾았어?
이제 자백하시지. 백현, 당신 찌리 누나 집에서 당당하게 호박 2개를 훔쳐갔어.
뭐지? 어.
와!
야!
당신이 더러운 듯한 거 우리 평학이가 다 봤어, my bro.
뭔 소리야? 나 그러지 않았어!
콩나무 위에서 지켜봤다 이 말이야.
뭐?
내 작물을 일부러 훔치지 않은 것도 날 하기 위해서지.
<laughs>
난 murder가 아니라고!
자, 가운데서 많은 망령들이 오빠를 보고 있어. 이런 나쁜 것!
아니야!
어쩐지 쌀쌀하다 했어.
여긴 없앤다. 여긴 안 없앤다. 평학이 먼저.
나는 목격자야.
아니야, 얘들아, 날 믿어줘! 난 아니야!
확실하게 봤어. 난 murder라고 생각해.
나 아니야, 아름아, 날 믿어줘!
아, 근데 평학이 말도 믿을 수가 없는 게 자작극일 수도 있잖아. 왜냐하면 평학이가 murder니까 오빠를 보내는 거지.
그래.
그럼 자기가 1등 하니까.
아니지. 내 밭에 소중하게 키워놓은 작물을 내가 스스로 없앤다고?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 맞아. 오빠는 murder야!
아,
정체를 밝히시지.
나는 murder다.
이야, 뭐야!
이야, 잡았다.
이야!
아, 맛있었는데 안 돼.
<laughs>